안녕하세요. 헨리다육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많이 덥네요. 그래도 기온 그렇게 높지가 않아요. 대구 같은 경우는 막 30도 이상 엄청 덥다 그러던데 저희 지역은 그래도 30도? 30도에서 31도? 그렇더라고요. 밤에는 그래도 선선해요. 시원한 바람도 불고 그렇게 기온이 높지가 않은 것 같아요. 요게는 저희 부엌 창틀이에요. 부엌 창틀에다가 몇 아이 올려놨는데 한번 같이 볼게요. 여기는 안쪽 창틀에다가 이렇게 잎꽂이 아이들, 백모단 잎꽂이 이렇게 올려놨어요. 얘는 그냥 백모단이고 얘는 백모단 금이에요. 백모단 금인데 밖에 창틀에 내놓고 <laughs> 빗물을 다 맞췄더니 거의 다 무너졌어요. 이 똑같은 화분에 두 아이 잎꽂이 키웠었는데 빗물을 너무 많이 맞히다 보니까 다 무너지고 이렇게 <laughs> 네 뿌리만 남았어요. 백모단 금이에요. 빗물을 너무 많이 맞히면은 이렇게 다 무너져요. 얘는 그냥 백모단. 다 무너진 아이들은 잎장 잎꽂이 하려고 그냥 뒀거든요. 성장도 잘해가 많이 자랐는데 빗물을 너무 많이 먹이고 신경을 좀 안 썼더니 이렇게 다 물러버렸어요. 밖에 있는 아이들, 저 밖에 저 앞에 보이는 아이가 용월이거든요. 홍용월하고 집시, 아니 집시가 아니고 연봉. 홍용월하고 연봉이에요. 얘네 같이 볼게요. 댓글이 보니까 용월도 무름이 와서 다 물렀다고 그렇게 남기신 분이 계신데 용월은 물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저는 엄청 자주 줘요, 물을. 이렇게 밖에 창틀에다가 내놓다 보니까 이렇게 오후 정도 한 3시나 4시 정도 되면은 이렇게 햇빛이 비춰주거든요. 해질 때까지. 그래서 수분이 빨리 말라요. 그래서 물을 자주 주거든요. 물을 안 주면은 하얘비지고 그래요. 그래서 저는 물을 자주 주는데 댓글에 보니까 용월이 무름이 와서 물렀다고 그러시는 분이 계시는데 물을 너무 많이 자주 주다 보니까 무름이 온 거예요. 용월은 물을 좋아하거든요.
물을 좋아하고 그러는데 물을 얼마나 많이 주셨으면은 용월도 물렀다고 그러시는 분이 계셨어요. 다육이는 화초가 아니에요. 화초처럼 물을 너무 많이 주고 자주 주다 보면은 물을 좋아하는 용월도 무름이 오거든요. 그래서 물을 아껴서 줘야 돼요. 예. 화초처럼 그렇게 물을 주시면 안 되거든요. 예. 저는 용월 물을 자주 주는데 얘는 이렇게 수분이 금방 말라요. 이렇게 만져보면은 지금은 그래도 수분이 그렇게 필요하진 않네요. 연봉도 물을 좋아해요. 연봉도 물을 좋아해서 물을 저는 자주 주거든요. 오팔리나는 그렇게 물을 좋아하는 편은 아닌데 옆에 아이들이 오팔리나예요. 얘는 페트병 옆구리를 잘라서 이렇게 심어놨거든요. 얘는 또 무름이 왔네요. 얘는 에그리원. 에그리원. 요새 빗물을 다 마쳤더니 이렇게 무름이 오는 아이들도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화분 위에다가 연봉하고 용월 잎장 떼어서 이렇게 올려놨더니 이 꼬지가 너무 이쁘게 자라고 있어요. 이렇게 햇빛을 받아서 너무 짱짱하게 예쁘게 자라고 있죠. 얘는 연봉이에요. 연봉 잎장을 떼어서 그냥 화분 위에다가 이렇게 올려뒀는데 너무 귀엽지 않나요? 물이 들면서 이렇게 예쁘게 자라고 있어요. 여기는 용월, 홍용월이에요. 홍용월. 얘는 색감이 너무 이쁘네요. 쪼꼬미. 이렇게 잎꽂이도 햇빛을 보여주면서 키우면은 너무 이쁘게 자라고 있어요. 이렇게 예쁘게 물들면서 짱짱하게 자라고 있죠. 얘는 옆에 목대에서 자구가 나왔네요. 얘는 연봉, 예, 연봉 목대에서 이렇게 자구가 나왔어요. 여기. 용월이나 연봉 이런 아이들은 목대에서 자구가 나오기 좀 힘들거든요. 근데 얘는 신기하게 목대에서 자구가 나왔네요. 너무 이쁘죠? 색감이 이쁘네요. 예, 그리고 여기 홍용월 바로 옆에 얘도 여기 위에다가 이렇게 잎장을 떼어서 올려놨더니 이 꼬지가 나왔어요. 얘는 연봉, 예, 얘는 연봉이네요. 연봉 잎꽂이. 얘도 이렇게 햇빛을 보여주면서 키우니까 너무 짱짱하고 이쁘게 잘 자라고 있어요.
색감이 이쁘죠? 이렇게 잎장을 떼어서 화분 위에다가 그냥 이렇게 올려두면은 잎꽂이가 너무 이쁘게 자라요. 이쪽에도 여기도 잎꽂이가 지금 나오고 있어요. 마디게 짱짱하게. 잎꽂이 이렇게 키우면 돼요. 예. 이렇게 다육이 사이사이 잎장을 떼어서 이렇게 올려놨거든요. 얘는 홍용월 잎꽂이. 빨갛게 물들면서 잘 자라고 있죠. 이렇게 연봉하고 홍용월도 물을 좋아해요. 그래서 저는 물을 자주 주거든요. 특히 이렇게 햇빛 잘 보이는 쪽에 통풍이 잘 되고 이런 데다가 올려두고 키우면은 수분이 금방 말라요. 이렇게 잎장을 만져보면은 말랑거릴 때 그때 물을 주시면 돼요. 예. 반대로 잎장이 짱짱한데 물을 자꾸 주면은 무름이 오거든요. 예, 용월도 물을 너무 과하게 많이 주다 보면은 물러요. 예, 댓글에 용월도 잘 무른다고 그러시는 분이 계셨는데 물을 너무 과하게 주다 보면은 무름이 올 수가 있어요. 여기는 오팔리나. 이렇게 빗물을 그대로 다 마치고 이렇게 햇빛이 갑자기 쪼이다 보니까 조금 무르는 아이들도 있기는 해요. 요 옆에는 홍용월 잎꽂이. 잎꽂이로 키운 아이예요. 잘 자라고 있죠? 그래도 목대가 튼실해요. 저쪽으로도 이렇게. 얘는 레티지아. 레티지아 저번에 경북 성주에서 데려온 아이. 오늘은 날씨가 많이 덥네요. 얘는 집시금. 네, 홍용월이랑 연봉 물관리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잎장을 만져보고 말랑말랑 그리고 그럴 때 수분이 빠지면 말랑말랑 거리거든요. 그때 물을 주세요. 네, 오늘도 많이 행복한 날 되시고요.